약초 선생입니다. 당신의 몸속엔 지금도 보이지 않는 염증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 염증을 씻어내는 약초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 황금의 효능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강력한 항염 작용. 온몸의 염증을 진정시켜 관절염, 위염, 피부 트러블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항바이러스 효과. 감기, 독감, 세균 감염으로부터 몸을 지켜줍니다. 코로나 시기에도 면역 강화 한약재로 주목받았던 약초였죠. 세 번째, 간 해독 작용. 독소를 배출해 간을 보호하고 숙취 해소에도 효과적이에요. 네 번째, 면역력 강화. 몸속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다섯 번째, 피부 개선. 여드름, 아토피, 트러블 진정에 도움을 줘요. 여섯 번째, 항암작용. 세포 손상을 억제해 암세포 성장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혈당 조절. 당뇨 예방과 인슐린 저항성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여덟 번째, 심장 건강 보호. 혈관 염증을 줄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열내림과 해열 효과. 몸의 열을 낮춰 감기나 몸살 시기에 좋습니다. 열 번째, 스트레스 완화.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 정신적 안정감을 줍니다. 몸속 염증은 조용히 당신의 건강을 무너뜨립니다. 매일 황금차 한 잔으로 몸 안의 불씨를 꺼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